육동한 춘천호의 출범에 맞춰 춘천시 의회도 출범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11대 시의회는 10대와는 달리 국민의힘이 다수당을 차지하면서 여소야대 국면이 만들어졌는데요. 의장은 물론 4개 상임위원장 자리 중에 3개를 국민의힘이 차지한 겁니다.
네, 그래서 협치가 중요하다는 건데 국민의힘 의원들은 더 이상의 거수기 논란은 없을 거라고 못 박았습니다. 시장과 국민의힘 마음대로는 안 될 것이라는 경고이기도 한데요. 그렇다고 발목만을 잡아서는 안 되겠죠. 자세한 소식을 양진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국민의힘이 전체 23석 중 13석, 과반을 차지하며 시의회 의장은 물론 운영위원회와 기획행정위원회, 경제도시위원회 위원장 자리를 가져갔습니다. 민주당이 차지한 상임위원장은 4개 중 하나인 복지환경위원장 한 자리뿐입니다. 민주당 소속인 신임 육동한 춘천시장은 결국 원활한 시정 운영을 위해 야당인 국민의힘과 반드시 협치구조를 완성해야 합니다. 특히 국민의힘 의원들은 지난 10대 의회 당시 자주 불거졌던 거수기 논란을 완전히 잠재우겠다고 밝혔습니다. 시내버스 완전 공영제, 캠프페이지 도청사 이전 등 지난해 말 불거졌던 여러 굵직한 논란 대부분이 시의회의 견제기능 상실로 발생했다는 겁니다.
행정 쪽으로는 오랜 경험이 있으시기 때문에 무리수는 두지 않을 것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저희도 당연히 반대를 위한 반대를 해본 적이 없어요. 합리적이고 항상 기준은 오직 시민이니까.
제1당 자리를 빼앗긴 더불어민주당도 존재감 드러내기에 주력한다는 방침입니다. 특히 국민의힘과 춘천시의 원활한 소통을 위한 가교 역할이 무척 중요한 상황입니다.
단지 이제 새로 들어온 의원님들이랑 저는 새로운 역사를 써가는 수순이라고 생각해요. 그때는 이제는 좀 시대에 맞춰서 바뀔 건 바꿔야 되지 않을까.
춘천시는 임기 초반 이른바 밀월 기간을 최대한 활용할 방침입니다. 더욱이 예산 운용에 있어 국민의힘의 협조가 반드시 필요한 만큼 의회와의 소통을 최대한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춘천의 여러 가지 현안들에 대한 인식이야 뭐 의원님들이나 저희하고 뭐 이렇게 다르겠습니까? 그러면서 그런 공감대를 가지고 성실하게 또 겸손하게 가서 잘 설명드리고 해결해 나갈 수밖에 없다 생각하고요.
강원 지역에서는 드물게 여소야대 구조로 출발한 춘천시와 춘천시의회. 소속 정당이나 개인의 이익이 아닌 시민 전체의 이익을 위해 화음을 내줄 것을 시민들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양진호입니다.